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보명대신입니다.
예, 오늘은 육십사 년생 용띠분들의 유월 운세는 어떤가요?
네. 네. 갑진생님들 지금 자, 그 마음 먹으셨던 거 답답하셨던 거 있으시면 유월달에 하시면 괜찮습니다. 이분들 남자분들 여자분들 모두 다 운기 좋고요. 어, 하시고 싶으신 거 어, 있으시면 사업하신다고 계획하셨다든가 금전 어, 이런 게 잘 보입니다. 그리고 번창하는 거 보이고요. 운기 좋아서 어, 아무리 힘들다고들 해도 어, 여기 지금 탁 하시는 거 마음먹은 대로 되실 것 같아요. 잘. 그래서 유월 달에는 좀 주춤했던 거 어, 잘 되는 걸로 보여요. 그래서 어, 실망하지 마시고 어, 하시는 대로 사업이나 직장이나, 직장에는 또 이렇게 승진하는 거 보여요. 음, 요분들 지금 이제 어, 어, 나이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어, 내 사업 하시는 분이 많아 보이고요. 유월달에 또 금전운도 좋습니다. 어, 귀인들도 들어쓰고 한 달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는데요. 어, 요분들 고생도 많으셨고 힘드셨는데 어, 특히 돈 때문에 고생, 마음고생 많이들 하셨죠. 그렇지만 유월달에 나간 돈이 들어온다고 봐요. 그리고 집에도 경사가 나는 걸로 보이고요. 음, 근데 특히 또 조심하시는 거는 왠지 모르게 이제 요즘에 저 차 같은 거 이렇게 운전하시잖아요. 사고수 조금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어, 또 뭐 집안에 또 자손들도 해, 이렇게 경사나는 일이 있을 것 같고요. 어, 집안에도 좋은 소식이 많이 많이 들립니다. 유월달에 운기 좋습니다. 아, 다 마음 먹으신 대로 하시면 어, 좋으실 것 같아요. 말씀드렸습니다. 보명대신이었습니다.